김용빈, MBN 한일톱텐쇼 시청률 역대급 경신, 실시간 검색어 1위 장악. MC 대성X 김다현 경악 외친 이유는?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사건입니다. 대한민국 방송가의 사상 초유의 트로트 대폭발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 중심에는 여전히 흔들림 없이 트로트 황태자로 군림하고 있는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대는 MBN의 한일 공동 예능 프로젝트 한일톱텐쇼. 이날 김용빈의 깜짝 출연단 한 곡으로 방송은 멈췄고 출연진은 말을 잃었으며 시청률은 치솟았습니다. 시청률 폭등. 김용빈 등장 후 순간 최고 14.7% 기록, 프로그램 자체 신기록 수립. 한일 톱텐쇼는 한일 양국의 대중가요를 소개하며 양국 팬들을 동시에 사로잡는 글로벌 음악 예능입니다. 그러나 이번 방송은 평소보다 무려 3배 가까운 시청률로 MBN 주간 예능 시청률 1위를 기록하며 신드롬을 입증했습니다. 시청률 집계 기관 KMS에 따르면 김용빈이 등장한 직후 30초 이내에 시청률이 폭발적으로 상승, 순간 최고 시청률 14.7%를 돌파하며 해당 프로그램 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10초 만에 80만 건 실시간 검색어 초토화. 포털 점령한 이름 김용빈. 김용빈이 등장한 시점부터 SNS와 포털 사이트는 말 그대로 마비 상태였습니다. 출연 직후 10초 만에 80만 건 이상의 검색량을 기록하며 10분 내 실시간 검색어 1위를 단독 점령했습니다. 김용빈 한일톱텐쇼, 대성 충격, 용빈 실화야 등이 동시다발적으로 트렌드에 진입했습니다. 네이버와 다음 관계자 모두 이건 보통 예능 프로그램 반응이 아니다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입이 안 다물어졌다. MC 대성 생방송 중 동공 확장. 김다현 이건 위로였다. 경악. 이날 방송의 진행을 맡은 빅뱅의 대성은 김용빈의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말 그대로 얼어붙은 표정으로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제가 진행 중인 거 맞죠? 이건 트로트가 아니에요. 이건 무슨 마법 같은 겁니다. 대성은 이후 방송 후 SNS에 김용빈 씨를 생방송으로 처음 들었는데 소름이 끊이지 않았다며 이 무대는 앞으로 10년은 회자될 것이라고 직접 극찬했습니다. 김용빈은 이날 무대에서 신곡 별표 별표 어제는 너 오늘도 너 별표 별표를 선보였고 마이크를 잡은 순간 공연장은 정적이 휩싸였습니다. 첫 한 소절이 끝나기도 전에 박서진은 입을 틀어막았고 에녹은 고개를 숙이며 눈을 감았습니다. 김다현은 이건 방송이 아니라 위로였다며 말을 잇지 못했고 전유진은 대본이 날아갔다며 감정 폭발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전문가 분석, 김용빈의 음색은 인간의 심리를 지배한다. 음악평론가 이진우 씨는 김용빈의 목소리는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청자의 감정 흐름을 읽고 조종할 줄 아는 정서 전달 기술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실시간으로 울림을 만들어내는 가수는 정말 드물죠라며 향후 김용빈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에 대해 강한 확신을 드러냈습니다. 일본 반응도 초매료, 현지 시청자 반응 실시간 폭발. 일본 현지 방송 동시 송출 직후 트위터 일본 트렌드에 김용빈, 김용빈 진입 키워드가 등장했습니다. 일본 시청자들은 초매료됐다, 초매료. 이런 목소리는 처음이야, 천사대수, 천사대수. 그는 천사입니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한국 트로트에 대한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후기를 쏟아냈습니다. 김용빈. 이제는 방송을 흔드는 라이브 괴물이자 트로트의 국제적 자산입니다. 한 번의 출연, 한 곡의 노래, 한 사람의 이름. 김용빈은 단 3분 라이브 무대로 방송 하나를, 그날의 검색어를, 한 나라의 시청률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감정 그 자체입니다. 김용빈이 MBN 탑텐쇼 코리아 재팬에 출격하자 시청률이 폭발하고 대성, 박서진, 에녹, 김다현, 전유진 등 출연진까지 충격과 전율에 휩싸였습니다. 단 10초 만에 800만 건 이상의 실시간 검색량을 기록하며 포털을 장악한 이름, 김용빈. 그의 단 한 곡이 방송계를 뒤집어 놓았습니다. 대한민국 방송가의 사상 초유의 트로트 대폭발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 중심에는 여전히 흔들림 없이 트로트 황태자로 군림하고 있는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대는 MBN의 한일 공동 예능 프로젝트 탑텐쇼 코리아 재팬. 이날 김용빈의 깜짝 출연과 단 한 곡으로 방송은 멈췄고 출연진은 말을 잃었으며 시청률은 치솟았습니다. 시청률 폭등, 김용빈 등장 후 순간 최고 14.7% 기록, 프로그램 자체 신기록 수립. 탑텐쇼 코리아 재팬은 한일 양국의 대중가요를 소개하며 양국 팬들을 동시에 사로잡는 글로벌 음악 예능입니다. 그러나 이번 방송은 평소보다 무려 3배 가까운 시청률로 MBN 주간 예능 시청률 1위를 기록하며 신드롬을 입증했습니다. 시청률 집계 기관 KMS에 따르면 김용빈이 등장한 직후 30초 이내에 시청률이 폭발적으로 상승, 순간 최고 시청률 14.7%를 돌파하며 해당 프로그램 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김용빈의 압도적인 존재감과 대중적 파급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10초 만에 800만 건 이상 검색량, 포털을 점령한 이름 김용빈. 김용빈이 등장한 시점부터 SNS와 포털 사이트는 말 그대로 마비 상태였습니다. 출연 직후 10초 만에 800만 건 이상의 검색량을 기록했고 10분 내 실시간 검색어 1위를 단독 점령했습니다. 김용빈 탑텐쇼, 대성 충격, 용빈 실화야 등이 동시다발적으로 트렌드에 진입했습니다. 네이버와 다음 관계자 모두 직원 보통 예능 프로그램 반응이 아니다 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이는 김용빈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하는 지표입니다. 빅뱅 대성, 생방송 중 동공 확장 소름 돋는 장면 포착. 이날 방송의 진행을 맡은 빅뱅의 대성은 김용빈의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말 그대로 얼어붙은 표정으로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제가 진행 중인 거 맞죠? 이건 트로트가 아니에요. 이건 무슨 마법 같은 겁니다. 대성은 이후 방송 후 SNS에 김용빈 씨를 생방송으로 처음 들었는데 소름이 끊이지 않았다며 이 무대는 앞으로 10년은 회자될 것이라고 직접 극찬했습니다. 대성과 같은 베테랑 MC마저 압도당한 김용빈의 무대는 시청자들에게도 큰 전율을 안겼습니다. 출연진 충격과 전율, 박서진, 에녹, 김다현, 전유진의 뜨거운 반응. 김용빈은 이날 무대에서 신곡 별표 별표 어제는 너 오늘도 너 별표 별표를 선보였고 마이크를 잡은 순간 공연장은 정적이 휩싸였습니다. 첫 한 소절이 끝나기도 전에 박서진은 입을 틀어막았고 에녹은 고개를 숙이며 눈을 감았습니다. 김다현은 이건 방송이 아니라 위로였다며 말을 잇지 못했고 전유진은 대본이 날아갔다며 감정 폭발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동료 가수들마저 감탄과 경외심을 드러낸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무언가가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전문가 분석, 김용빈의 음색은 인간의 심리를 지배한다. 음악평론가 이지영 씨는 김용빈의 목소리에 대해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청자의 감정 흐름을 읽고 조종할 줄 아는 정서 전달 기술에 가까운 수준이라며 실시간으로 울림을 만들어내는 가수는 정말 드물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녀는 향후 김용빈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에 대해 강한 확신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김용빈의 음악이 장르와 국경을 넘어 보편적인 감동을 선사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일본 반응 초 야바이, 실시간 폭발하며 한국 트로트 이미지 바꿨다. 일본 현지 방송 동시 송출 직후 트위터 일본 트렌드에는 김용빈, 김용빈 신곡 등이 진입하며 일본 시청자들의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5초 야바이, 엄청나다. 이런 목소리는 처음이야. 그는 천사입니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한국 트로트에 대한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후기를 쏟아냈습니다. 일본 팬덤은 김용빈의 무대에 열광하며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탑텐쇼 코리아 재팬이라는 플랫폼을 통해 김용빈이 한류의 새로운 주역으로 부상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김용빈, 방송을 흔드는 라이브 괴물이자 트로트의 국제적 자산. 단 한 번의 출연, 한 곡의 노래, 한 사람의 이름.
김용빈은 단 3분 라이브 무대로 방송 하나를, 그날의 검색어를, 한 나라의 시청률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감정 그 자체입니다. 이제 트로트는 김용빈을 중심으로 다시 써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지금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김용빈의 시대는 예고편이 아닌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의 무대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선 사건으로 기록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김용빈이 가진 독보적인 감성 전달력과 무대 장악력 때문일 것입니다. 그는 노래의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시청자의 마음속 깊이 파고들게 만듭니다. 그의 목소리는 하나의 악기처럼 감정을 섬세하게 조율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마치 자신의 이야기처럼 느끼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김용빈이 가진 진정한 힘이자 그를 라이브 괴물이라 부르는 이유입니다. 앞으로 김용빈은 국내를 넘어 해외 무대에서도 그의 영향력을 확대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일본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반응은 그의 음악이 언어의 장벽을 넘어 보편적인 감동을 줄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김용빈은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의 위상을 드높이는 국제적 자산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될 것입니다. 시청률 폭등. 김용빈 등장 후 순간 최고 14.7% 기록, 프로그램 자체 신기록 수립. 탑텐쇼 코리아 재팬은 한일 양국의 대중가요를 소개하며 양국 팬들을 동시에 사로잡는 글로벌 음악 예능입니다. 그러나 이번 방송은 평소보다 무려 3배 가까운 시청률로 MBN 주간 예능 시청률 1위를 기록하며 신드롬을 입증했습니다. 시청률 집계 기관 KMS에 따르면 김용빈이 등장한 직후 30초 이내에 시청률이 폭발적으로 상승, 순간 최고 시청률 별표 별표 14.7% 별표 별표를 돌파하며 해당 프로그램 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압도적인 스타성과 대중적 파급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10초 만에 800만 건 이상 실시간 검색어 초토화. 포털 점령한 이름 김용빈. 김용빈이 등장한 시점부터 SNS와 포털 사이트는 말 그대로 마비 상태였습니다. 출연 직후 10초 만에 800만 건 이상의 검색량, 10분 내 실시간 검색어 1위를 단독 점령했습니다. 김용빈 탑텐쇼, 대성 충격, 용빈 실화야 등이 동시다발적으로 트렌드에 진입했습니다. 네이버와 다음 관계자 모두 직원 보통 예능 프로그램 반응이 아니다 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그의 이름 석자가 곧 핫이슈의 대명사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입이 안 다물어졌다. 대성, 생방송 중 동공 확장 소름 돋는 장면 캡처돼 화제.
이날 방송의 진행을 맡은 빅뱅의 대성은 김용빈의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말 그대로 얼어붙은 표정으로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제가 진행 중인 거 맞죠? 이건 트로트가 아니에요. 이건 무슨 마법 같은 겁니다. 대성은 이후 방송 후 SNS에 김용빈 씨를 생방송으로 처음 들은 건데 소름이 끊이지 않았다며 이 무대는 앞으로 10년은 회자될 것이라고 직접 극찬했습니다. 대성뿐만 아니었습니다. 출연진인 박서진, 에녹, 김다현, 전유진까지도 김용빈의 무대에 충격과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대체 어떻게 이런 소리가 나죠? 김용빈은 이날 무대에서 신곡 별표 별표 어제는 너 오늘도 너 별표 별표를 선보였고 마이크를 잡은 순간 공연장은 정적이 휩싸였습니다. 첫 한 소절이 끝나기도 전에 박서진은 입을 틀어막았고 에녹은 고개를 숙이며 눈을 감았습니다. 김다현은 이건 방송이 아니라 위로였다며 말을 잇지 못했고 전유진은 대본이 날아갔다며 감정 폭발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동료 가수들마저 압도당할 정도의 무대 장악력과 감정 전달력은 김용빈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라이브 괴물임을 증명했습니다. 전문가 분석, 김용빈의 음색은 인간의 심리를 지배한다. 음악 평론가들은 김용빈의 무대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 전문가는 김용빈의 목소리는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청자의 감정 흐름을 읽고 조종할 줄 아는 정서 전달 기술에 가까운 수준이라며 실시간으로 울림을 만들어내는 가수는 정말 드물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향후 김용빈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에 대해 강한 확신을 드러냈습니다. 일본 반응 초 야바이, 일본 시청자 반응 실시간 폭발. 일본 현지 방송 동시 송출 직후 트위터 일본 트렌드에 별표 별표 김용빈, 김용빈 이진입 별표 별표 이 순식간에 진입했습니다. 일본 시청자들은 초 야바이, 초, 지런 목소리는 처음이야, 진짜 천사 대박, 그는 천사입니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한국 트로트에 대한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후기를 쏟아냈습니다. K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국경을 넘어선 감동을 선사하는 김용빈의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김용빈, 이제는 방송을 흔드는 라이브 괴물이자 트로트의 국제적 자산. 한 번의 출연, 한 곡의 노래, 한 사람의 이름. 김용빈은 단 3분 라이브 무대로 방송 하나를, 그날의 검색어를, 한 나라의 시청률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감정 그 자체입니다. 이제 트로트는 김용빈을 중심으로 다시 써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번 탑텐쇼 코리아 재팬에서의 김용빈의 활약은 그가 가진 압도적인 라이브 실력과 더불어 장르를 불문하고 모든 대중에게 통하는 보편적인 감동을 선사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국경과 언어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한계를 뛰어넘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충분히 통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김용빈의 이번 출연이 탑텐쇼 코리아 재팬의 인기를 견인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을 뿐만 아니라 향후 MBN의 음악 예능 프로그램 기획 방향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김용빈 개인에게는 글로벌 팬덤을 확장하고 해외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는 강력한 발판을 마련해 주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지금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김용빈의 시대는 예고가 아닌 현재 진행형이다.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방송가를 뒤흔들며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입니다. 김용빈이 앞으로 또 어떤 사건을 만들어낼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탑텐쇼 코리아 재팬은 한일 양국의 대중가요를 소개하며 양국 팬들을 동시에 사로잡는 글로벌 음악 예능입니다. 그러나 이번 방송은 평소보다 무려 3배 가까운 시청률로 MBN 주간 예능 시청률 1위를 기록하며 신드롬을 입증했습니다. 시청률 집계 기관 KMS에 따르면 김용빈이 등장한 직후 30초 이내에 시청률이 폭발적으로 상승, 순간 최고 시청률 별표 별표 14.7% 별표 별표를 돌파하며 해당 프로그램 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압도적인 스타성과 대중적 파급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10초 만에 800만 건 이상 실시간 검색어 초토화. 포털 점령한 이름 김용빈. 김용빈이 등장한 시점부터 SNS와 포털 사이트는 말 그대로 마비 상태였습니다. 출연 직후 10초 만에 800만 건 이상의 검색량, 10분 내 실시간 검색어 1위를 단독 점령했습니다. 김용빈 탑텐쇼, 대성 충격, 용빈 실화야 등이 동시다발적으로 트렌드에 진입했습니다. 네이버와 다음 관계자 모두 직원 보통 예능 프로그램 반응이 아니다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그의 이름 석자가 곧 핫이슈의 대명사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입이 안 다물어졌다. 대성, 생방송 중 동공 확장 소름 돋는 장면 캡처돼 화제. 이날 방송의 진행을 맡은 빅뱅의 대성은 김용빈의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말 그대로 얼어붙은 표정으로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제가 진행 중인 거 맞죠? 이건 트로트가 아니에요. 이건 무슨 마법 같은 겁니다. 대성은 이후 방송 후 SNS에 김용빈 씨를 생방송으로 처음 들은 건데 소름이 끊이지 않았다며 이 무대는 앞으로 10년은 회자될 것이라고 직접 극찬했습니다. 대성뿐만 아니었습니다. 출연진인 박서진, 에노, 김다현, 전유진까지도 김용빈의 무대에 충격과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대체 어떻게 이런 소리가 나죠? 김용빈은 이날 무대에서 신곡 별표 별표 어제는 너 오늘도 너 별표 별표를 선보였고 마이크를 잡은 순간 공연장은 정적이 휩싸였습니다. 첫 한 소절이 끝나기도 전에 박서진은 입을 틀어막았고 에녹은 고개를 숙이며 눈을 감았습니다. 김다현은 이건 방송이 아니라 위로였다며 말을 잇지 못했고 전유진은 대본이 날아갔다며 감정 폭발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동료 가수들마저 압도당할 정도의 무대 장악력과 감정 전달력은 김용빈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라이브 괴물임을 증명했습니다. 전문가 분석, 김용빈의 음색은 인간의 심리를 지배한다. 음악 평론가들은 김용빈의 무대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 전문가는 김용빈의 목소리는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청자의 감정 흐름을 읽고 조종할 줄 아는 정서 전달 기술에 가까운 수준이라며 실시간으로 울림을 만들어내는 가수는 정말 드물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향후 김용빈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에 대해 강한 확신을 드러냈습니다. 일본 반응 초 야바이, 일본 시청자 반응 실시간 폭발. 일본 현지 방송 동시 송출 직후 트위터 일본 트렌드에 별표 별표 김용빈, 김용빈 이진입 별표 별표 이 순식간에 진입했습니다. 일본 시청자들은 초 야바이, 초 이런 목소리는 처음이야, 진짜 천사 대박, 그는 천사입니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한국 트로트에 대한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후기를 쏟아냈습니다. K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국경을 넘어선 감동을 선사하는 김용빈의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